모든 걸 다 해요? 전자제품도 해요? 자동차도 해요?
완전 다 는 것 같아서.
신발도 하고? 헉, 그럼 여기 최양락 씨도 세일하면 살까요, 누가? 언제예요, 그런 게?
프라이데이에 네, 11월 거의 27일 말까지 온라인에서.
어디서 하는데요, 이게? 아우, 세상에 젊은 사람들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걸 얘기를 안 했냐? 나도 지금 처음 알았어, 태어나서 이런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검정 계란 프라이인 줄 알았어. 며칠부터 며칠까지 한다는 기간을 먼저 가르쳐주고, 옛날 버전, 복고풍 버전. 옛날에 영화 보면은 창수씨 저를 떠나지 마세요.
왜 자꾸 바짓가랑이를 잡고 이래? 놓란 말이야, 이년아.
이러면 옛날 남자들은 싸가지가 없었어.
옛날 버전으로.
<laughs> 예의가 없었어. 가부장적이고 여자들이 결혼해주세요, 사랑해요 막 이러고 막 그런 적도 많았어. 촬영 가야지. 갑시다. Let's go! 여보, 큰일이에요. 냉장고도 사야 되고 밥솥도 사야 되고 TV도 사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여보, 어떡해. 살려줘요.
뭐가 걱정이야? 우리에겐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잖아.
어머, 블랙 프라이데이? 그게 뭐예요?
블랙 프라이데이는 흑자를 의미하는 검정색과 추수감사절 다음날인 금요일에 진행하는 것으로부터 유래되었지. 근본 블랙 프라이데이는 11월 27일인데 23일부터 26일까지 사전 세일도 한다네.
블랙 프라이데이.
어머, 저건 사야 돼.
이숙이 사고 싶은 거 다 사. 물론 가고.
이번 기회에 남편도 확 바꿔야 되겠어요.
하하하, 이렇게 내가 블랙 프라이데이 놓치지 마세요.
블랙 프라이데이 놓치지 마세요.
하하하, 놓치면 안 되지.
블랙 프라이데이.
다른 건 몰라도 남편은 꼭 바꿀 거예요. 좋아!
놓지 못하겠니? 이런 싸가지 없는.
블랙 프라이데이 빨리 가요.